<laughs> 와, 오늘이 진짜 날이 너무 좋으니까 영상도 뒤에 사진이 깨끗하잖아. 와, 숨차.
진짜. 마스크 끼고 걸어야.
문 열렸어. 아, 간지러워. 손님 오셨나 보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나비야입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명절 잘 보내세요.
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찾아뵙고 있거든요.
네, 명절 잘 보내세요. 자, 조금 전에 저희가 추석이라서 자, 왔거든요.
두 명인데?
두 명이요.
다 가라고?
네가 다 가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명절 전에 이렇게 한번 왔다 가야만 또 우리 어르신들이 또 덜 기다린다고. 다 장 보러 가셨나봐. 나비야예요. 나비야예요.
안녕하세요, 어르신.
네. 저는 또 윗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윗집에 가면요, 또 와 있다고. 엄마 왔어. 엄마
몰라, 문 잠겨있어.
다 어디 가셨지?
오늘 많이 나가셨네?
그러니까. 자, 아버지 갔다 오면 나중에 갈게요. 네. 오늘 빨리빨리 우리가 명절이기 때문에 움직여야 돼요. 엄마! 왔어요, 저. 들어가? 네. 씩씩하다고. 뒷모습 봐라. 얼마나 씩씩해. 더 이상 씩씩할 수가 없더라. 어?
와, 씨.
자, 달량 올라가면. 초이야! 초이야! 시끄러워! 엄마! 엄마! 엄마, 엄마! 엄마! 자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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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마스크랑 두유랑 오늘은 엄마들의 마스크팩까지. 야, 오. 시끄러! 혼날라고.
예, 승인하세요. 예, 승인하세요.
신나잖아. 시끄러!
이거 좀 무섭다.
저 멍멍이 너 이 새끼, 저거 풍산개 너 이 새끼야.
멍멍이 저 이 새끼 저.
어? 이 새끼 시끄럽게, 어? 이 새끼야.
와.
따야 돼.
두 개 가지고 하나라도 따가지고 그래도.
엄마, 근데 이렇게 호박 넝쿨이 큰데 호박이 이렇게 하나밖에 안 열려요?
아니, 많이 따먹었어요. 따서 많이 되고.
아, 그치?
아, 신기하다.
응.
따가?
응, 따.
따?
따가지고.
우와.
봉지 가져올까?
아니?
아니, 그저 가방에다 넣으면.
이렇게 꺾어야지, 꺾어야지.
어?
꺾어야 돼.
어디를?
꺾어?
아니. <laughs>
어떻게 꺾어?
고추 따듯이? 우와!
야호! 호박 얻었다! 야호!
아니, 고추 좀 필요하면 따가지고 가져.
호박. 알았어요.
많이 다.
따라갈게. 어. 이미 땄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너무 만나군요. 다시는 못 볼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하나 궁금했는데 다시 만나뵈니 반가워요. 어머니 다 알았어. 나 이 노래 다 알아. 안녕하세요. 또 만났군요.
아, 세배. 고추 장난 아니야.
와.
좀 닦아?
엄마 우리 고추 따가도 안 뭐라 안 할 것 같은데?
그쵸.
어.
대박이다.
가면서 삼겹살 따자. <laughs>
진짜 이거 한 봉다리에, 우와, 너무 맛있겠다.
아니 엄마는 어디 갔어?
왜?
장 보러 갔나?
아, 마지막 시장 보러 가셨나 보다.
와, 이거는 와 귀걸이 아니니?
장난 아니죠?
아 놀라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내. 나 소화됐어. 나 소화됐어.
돌아왔어, 컨디션. 예!
나 타이레놀 먹고 소화됐어.
이놈들이 또.
아니 타이레놀 먹고 머리야 두통 잡혔어. 아니, 어!
뭐야?
은서야! 어, 여치가 눈이 마주쳤어.
왜, 뭔데? 어?
은서야 와봐. 와 진짜 여치 은서야 이거 봐.
뭔데? 아, 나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여친 안 돼.
은서야, 은서야 여기 봐.
안 돼!
여기 눈 마주쳤어.
안 돼!
우와.
나 그런 거 싫어.
그럼 넌 뭐가 괜찮은 거야? 아니
나 여친 안 돼, 언니. 움직여?
여기 붙어있어.
언니!
<laughs> 어.
초록색이야? 나 안 돼, 여친은.
야, 내가 안 되지. 와, 큰일 났다. 이게 너무 많다.
씨, 모기가 너무 문다, 언니.
어! 은서 나가자.
또 있어?
어, 여치 너무 많다. 근데 고추도 너무 많은데?
아니, 근데 여치가 이렇게 막, 언니 빨간 고추 따요?
은서 잠깐 있어. 은서 여치 있어. 어?
왜 난 여치가 없지?
너 여치 집 그 색깔이랑 똑같아. 풀 색깔이랑.
언니 하지 마!
<laughs>
갑자기 소름 돋아.
빨리 와.
나 심장 막 뛰고 있어.
동네 사람. 나 지금 나 여치인 줄 몰랐어. 와, 근데 나 너무 자세히 봤네.
잠깐만, 나 나갈게요.
어.
나 가요.
어, 와요.
다 느껴져. 와, 언니 벌 어떡해?
어디에?
우리 뒤에 열박이가 있어요.
<laughs> 아, 새끼들이 공방스럽네.
우와.
와, 팔 또 난리 났다. 와, 여기 진짜 어떡하지? 여기 보여드려.
이 정도면 숲이야.
이 정도면은 그거지. 베르사유 궁전이야. 엄마!
언니 살 너무 많이 빠졌다.
지겹다, 저.
허리가 불불해.
엄마!
왜 왔어?
해피 추석!
왜 와?
왜 오기나 간지러. 다 간지러! 너무 우울한 소식을 들어서 저희 너무 예뻐해 주시고 너무 좋은 권사님이 계셨는데 저번 주 목요일에 돌아가셨대요. 그래서 지금 한 바가지 울어대고 지금 아까 그 고추 땄던 집 진짜 너무 놀라고 슬픔이 말로 형용이 안 되네요. 아, 지금 은선이랑 엉엉 울고 엄마들하고 너무 고운 분이셨는데. 가요. 넷이 앉아갖고 엉엉 울고 지금. 명절 잘 보내세요, 아버지.